안녕하세요. 퇴근후 십 분 주식의 퇴근남입니다. 현재 한 시 오십팔 분 사십 초를 지나고 있습니다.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분들 오늘 음봉 나온 그 캔들의 의미 과연 뭘까요? 그것에 대해서 오늘 분석을 해드리고, 그럼 지금 담아도 되는 건지 아니면 팔아야 되는 건지, 그리고 앞으로 두산에너빌리티 운명은 어떻게 되는 것인지에 대해서 같이 설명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오늘 필기 좀 많이 해주시고 어, 준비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체코 오늘 대통령이 어, 한국 원전 최종 수주 추가 수주 가능성 매우 높다라는 어, 언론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윤 대통령이 지금 체코 가서 어, 계속 하고 있는 상황인데 어, 뭐 좋아요. 흐름 나쁘지 않고 어, 체코 원전이 워낙 또 어, 매출이 큰 그런 수주이기 때문에 어, 긴장해야 됩니다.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체코에서 두산 스코다 파워와 증기터빈 공급 엠오유 체결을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좀 좋은 또 호재 내용이 나왔죠. 어, 윤 대통령이 지금 계속 얘기하는 건 뭐냐면 이 원전 생태계를 완전 복원하겠다. 그래서 탄소 중립에 제일 가까운 거는 뭐다? 어, 원전이다. 그러니까 원전을 살려야 된다. 그래서 이건 공약 중에 하나였던 건데 이제 막 시작을 하고 있고 굉장히 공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뭐 본인의 지지율을 높이려고 하든 뭐 어쨌든 우리는 그런 거 관심 없죠. 주식만 오르면 됩니다. 그쵸? 물론 뭐 윤 대통령이 잘했네 못했네 그건 너무 정치적인 얘기니까 그거에 대한 개인적인 얘기는 좀 숨겨두고 어, 주식으로만 접근을 하자고요. 네, 그런 의미니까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어, 방금 나온 속보인데 어, 굉장히 좋지 않아요. 어, 다음 주 아마 시장이 안 좋을 겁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한 또 얘기 언급을 또 해드렸고, 어, 금리 인하 이후에 바이오주들이 굉장히 좀 강세를 이어고, 이어가고 있고, 그 다음에 테마, 테마 위주의 종목들이 계속 순환매를 돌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거를 좀 체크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좋지 않아요. 좋지 않습니다. 계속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고, 그리고 엔케리 청산이 어, 팔월 어, 초에 블랙 먼데이 때 어, 잘 해소가 되고 그 이후에 좀 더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셨겠지만 다행히도 어, 그 부분에 대해서 좀 회복이 되면서 좀 안심해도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계실 것 같아요. 게다가 오늘 일본 어, 금리 인상 계속 하려고 어, 고민하고 있고, 지금 미 경제를 좀 주시하면서 우선은 금리를 동결시켰습니다. 다행히도. 그래서 주식시장이 조금 덜 출렁거렸죠. 근데 지금 빚도 못 갚는 기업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어요. 기업에 돈이 없습니다. 투자를 해야 되는데 투자를 하면 할수록 회사의 가치는 늘어나고 그렇게 되면 주가에도 영향이 돼서 오를 수 있는데 지금 여러 가지가 좋지 않다라는 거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좀 보시게 되면 월로 따지게 되면 거의 중간 박스에 거의 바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거의 바닥이기 때문에 뭐 지금 현재 상황이 좀 무겁다라고 볼 수 없죠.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오늘 장중에 어 좀 많이 밀리긴 했지만 어 뭐 흐름은 나쁘지 않다, 뭐 흐름이 깨지거나 그런 상황은 아닙니다. 월로만 보더라도 이평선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고 꼬리 말린 상태에서 계속 어 위에 상방에 압박을 받고 있는 상황이지만 어, 매물대가 많아서 그런 것뿐이지 전혀 문제 없습니다. 전혀 문제 없고 제가 말씀드린 이 구간 잘 보면서 대응하시면 된다. 그래서 제가 요 구간만 기억하라고 했잖아요. 요 구간. 여기 밑에는 어차피 여기 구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거의 바닥에서 산 거잖아요. 바닥에서 산 거기 때문에 여 바닥에서 산 거라서 굳이 걱정할 의미가 없고, 특히나 이제 여기 사신 분들이 문제인 거죠. 여기. 여기에 들고 계신 분들. 그리고 여기에 들고 계신 분들 이때 팔았다, 팔았어야 되는데 꼭 이런 데 들어가요. 꼭, 꼭 이런 데 들어갑니다. 이거죠. 제가 쌀 때 사. 쌀 때 제발 사라. 그리고 비쌀 때 팔아라. 비쌀 때 팔아라. 근데 뭐라고 하면 비쌀 때 사서 쌀 때 판다. 이게 뭡니까, 여러분? 응? 왜 그러는 거예요? 진짜 마음이 아파요. 따라만 하면 이렇게 어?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어? 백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나는데 도대체 왜, 왜 그러는 겁니까, 여러분? 그죠? 이렇게 좀 수익을 볼 수 있는데. 그래서 어, 공부만 하시고 제가 올려드린 이 영상들, 이 영상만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셔도 수익이 납니다. 어? 이번 연, 연휴 때, 연휴 기간 여러분들 놀 때 제가 뭐 했습니까? 어? 여러분들에게 돈 버는 영상을 올려드렸잖아요. 돈 버는 영상을 올려드렸어요, 여러분. 왜 안 하십니까? 예? 진짜 안타깝습니다. 이런 거 좀 보세요. 이게 지금 다 들어있잖아, 다. 알테오젠 유한양행 난리 났고, 어? 다 난리 났잖아요. 그죠? 얘기해주고 있고, 로봇 섹터 제가 무조건 보라고 했고, 폭락장에서 수익 보는 장, 종목들 알려줬고, 음? 여러분.
좀 공부하세요. 공부 안 하면 돈을 못 벌어요. 공부할 게 뭐가 있습니까? 그림이랑 이 선만 외우면 되는데 모르면 내 차트에 적어 놓던가 아니면 알림 설정을 해 놓던가. 어? 본인 주식에다가 요 금액대 알림 설정 해놔요. 해놓고 사! 오르면 내가 오늘 내가 뭐 기억하라고 했어? 요거 딱 요것만 기억하라고 했죠. 그죠? 응? 요것만 기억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요것만 기억하시면 돈을 번다니까요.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지금 흐름이 깨진 게 아니고 오늘 섹터 원정 쪽이 좀 다 눌렸어요. 눌림을 주고 가야 더 이렇게 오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캔들을 만들기 위한 작업 중이고, 지금 여기 만 칠천 요 구간, 요 구간에 매물대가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자꾸 눌러주는 겁니다. 근데 이 눌러주는 게 눌러, 눌러, 누르다가 뚫리면 그냥 간다니까요. 그냥 가요. 그냥 가잖아요. 이렇게. 제가 얘기해줬잖아. 여기 구간을 그냥 뚫어버리면 기회도 안 주고 간다니까요. 응? 그러니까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분들 이거 떨어졌다고 쫄면 안 돼요. 마이너스 사 퍼센트 된 거 쫄면 어떡해. 응? 어차피 어, 바닥을 다 다지고 있는 상황이고 여기 구간에서는 손절할 거 들어 생각하고 들어가도 전혀 문제될 게 없어요. 근데 뭐다? 제가 그랬잖아. 뭐랑 비교해드렸어? 이거, 이거 수익 중이죠? 그죠? 봐봐요. 제가 여기 뭐라고 했어? 오르고 나서 눌렸을 때 지금 여기 구간이에요. 지금 우리 여기로 보시면 돼요. 딱, 딱 여기 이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튀어버린다니까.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는 차트가 잘 만들어져 가고 있는 과정이에요. 주식은요 무조건 이렇게 오를 수만 없어요. 게다가 앞에 매물대 물린 게 워낙 많기 때문에 그 부분을 소화하려면 조금 시간이 더디다. 그래서 요거는 제가 긴 스윙으로 보는 게 좋다라고 얘기했잖아요. 하반기 어, 유망 섹터다. 하반기 유망 섹터다. 그 얘기 뭐다? 유망 섹터는 이거는 조금 길게 봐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뭐야? 분할로 들어간다거나 들어가더라도 단타로 좀 먹고 나온다거나 어, 아니면 길게 들고 갈 거면 정말 분할로 나눠서 슈슈슈슈 이렇게 들어가던가. 그래서 그런 거를 모르신다면 여러분들 안 됩니다.
아셨죠? 그래서 이 싸가지 종목에 들진 못했지만 하반기 어, 굉장히 준비해야 되는 종목 중에 하나고, 이 싸가지 종목은 뭐냐면 어, 이천이십사 년도에 내 계좌에 빛을 내줄 종목입니다. 어, 그래서 네 가지고요. 이 네 가지는 꼭 보유를 하시고 포트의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사이로만 보유를 하시면 여러분의 계좌가 많이 늘어나실 거고요. 그래서 요거는 어, 제가 좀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 관련해서 필요하신 분들은 문자 주시면 되고, 어쨌든 그래서 이 두산 에너빌리티를 여러분들께서 어, 보유만 하신다면 충분히 이 구간은 뛰어넘을 수 있기 때문에 좀 길게 가져가시는 게 좋다. 길게. 그리고 단타 치실 분들은 라인 보면서 먹으시면 돼요. 그래서 요거에 대한 실시간 대응 제가 해드리고 있고, 여기다가 이렇게 어, 넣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문자로 공일공 오오사팔 삼삼공구라고 남겨주시면 그 부분에 맞춰서 공유를 드릴 거고요. 어, 주실 때, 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꼭 남겨주셔야 빠르게 입장이 가능합니다. 지금 계속, 계속 늘어나고 있거든요. 계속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어, 이렇게 어, 도와드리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께서 보고 어, 따라 하시면 된다는 거 아셨죠? 그리고 도와드릴 테니까 그대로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아셨죠? 자, 그래서, 어, 이 두산 에너빌리티는 여러분들께서 무조건 들고 가면 좋다. 왜냐면 이 원자력도 있는데 이게 수자력, 수자원, 음, 그 해상풍력 요거 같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 이 섹터 같이 움직일 때 같이 올라가는 종목이기 때문에 너무 좋고, 게다가 두산 밥캣, 두산 밥캣 이슈가 아예 이제 없어졌어요. 없어졌기 때문에 리스크가 줄었다. 리스크가 줄었고, 그리고 이때 빛의 기둥이 한번 나왔습니다. 이때 빛의 기둥이 한번 나왔기 때문에 우리가 좀 많이 기대를 해도 된다. 그래서 빛의 기둥이 하나만 더 나온다면 아마 무섭게 쏘아 올릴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요거 설정하는 방법도 제가 안내해 드릴 거예요. 안내해 드릴 거니까 어, 들어오셔서 같이 공부하면서 돈 버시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그러니까 저는 직장인이기 때문에 어, 이렇게 좀 늦은 시간에 어, 유튜버로 여러분을 찾아뵙는 거고요. 그래서 투잡인 거죠. 어떻게 보면. 뭐 잡도 아니시긴 한데, 그래서 요거 필요하신 분들 같이 공부하면서 수익 봤으면 좋겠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필수고, 어, 수익 보시면 꼭 일 퍼센트는 어, 유니세프에 기부 꼭 해주세요, 여러분들. 아셨죠? 이렇게 기부를 하셔야 저도 어, 즐겁게 힘이 나면서 어, 저로 인해 이런 선한 영향, 영향력이 어, 펼쳐지면서 여러분들이 어, 많은 분들께 좀 베푸는 그런 습관을 들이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제가, 저도 여러분들한테 어, 미약하게나마 이런 종목에 관해서 수익을 볼 수 있는, 어, 돈을 벌 수 있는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어, 그걸 아신다면, 아신다면 좀 같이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그러니까 제가 도와드린 만큼 여러분들도 그거를 좀 같이 어, 나눔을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나누시면 좋겠고, 그래서 들어오셔서 수익 보신 만큼 제가 어, 도와드릴 테니까 두산 에너빌리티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실시간으로 이렇게 대응을 해드리고 있고, 그래서 최근에 이제 오늘 이거 뭐 오징어 게임 아시죠? 관련된 뭐 덱스터라든지 어, 구간 너무 좋다 하는 거, 그리고 지에스 글로벌, 그리고 오늘 소, 시초가, 오늘 또 시초가 이렇게 또 나갔거든요. 수익이 나갔고, 어저께 알려드린 제일일렉트릭, 요거 어제도 영상에서 제가 언급을 되게 강조를 많이 했죠. 강조를 많이 했던 종목들은 어, 수익이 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쵸? 그리고 유한양행, 뭐 케이비아이 메탈 장난 아니죠? 그쵸? 아침에만 늘었는데도 수익이 나는 겁니다. 그런 거 좀 어, 캐치를 하시고 도와드릴 테니까 같이 공부하면서 수익 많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그래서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 어, 주주분들 어, 쫄지 마시고 잘 가져가시고요. 어, 전체 흐름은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고, 어, 이, 이 봉우리를 만들기 위한, 어, 봉우리를 만들기 위한 작업을 하고 있다. 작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쫄지 말고 잘 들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한국가스공사. 뭐라고 했죠? 냄새가 난다고 했죠? 그쵸? 제가 요거 꼭 어, 보유해서 한번 들어가면 좋고, 어, 어제도 제가 요거 들어가면 너무 좋을 거다, 어, 구간이 너무 좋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 얘기는 뭐냐면 이 오를 수밖에 없는 구간이기 때문에 제가 안내를 해드린 겁니다. 그런 걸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아셔야 수익이 납니다. 그쵸? 그래서 그 부분들 좀 체크를 하시고, 한국가스공사는 어쨌든 오만 천 결국 뚫었죠. 그죠? 정확히 터치가 나왔죠? 이런 걸 여러분들이 잘 따라오시면 돈을 번다는 거 이렇게 아시면 되고요. 그래서 요거는 오만 사천이백오십 원까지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만 사천이백오십 원까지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해되셨죠?
자, 다음 우리기술. 요거 여기 구간 어, 좀 눌려줬는데 이천이백구십 원까지 어, 버티시면 됩니다. 자, 한전기술. 한전기술도 마찬가지 얼마죠? 칠만 삼천백 원까지 봐야 된다고, 뚫어야 된다고 했죠. 그리고 육만 구천사백삼십 원 여기 잡고 들어가라고 했죠. 여기는 이제 어떻게 됐어요? 수익이 벌써 다 끝났죠? 그죠? 그리고 손절가 나왔고, 만약에 여기 한 번 더 뚫어주고 하게 되면 칠만 삼천백육십 원 뚫겠죠. 그래서 다음 주 중에 못 오르면 정리하시면 됩니다. 다음 주 중에 아셨죠? 다음 주 중에 한전기술은 다음 주 중에 어, 저 육만 구천사백삼십 원 못 올려놓으면 정리하세요. 어, 못하신 분들은. 다음 한전산업. 요것도 아직 유효하죠? 아직 유효하니까 그대로 잘 보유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같이 움직이니까. 자, 대명에너지 뭐라고 했죠? 그쵸? 제가 수익이 다 나왔다고 얘기해줬고, 누르게 되면 여기만 보라고 했죠. 여기 여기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신규로 들어갈 거라면 들어갈 거라면 만 오천팔백삼십 원 손절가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 다음 자, 금양그린파워 어떻게 됐죠? 그쵸? 여기 손절가 만 천삼백칠십 원. 그죠? 아직 유효합니다. 꼭 늦게 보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리뷰만 해드리는 거예요. 그쵸? 수익 보신 분들은 수익 봤을 거예요. 그쵸? 손절가 만 천칠백삼십 원까지 버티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오늘 차트 보면 어떻게 돼요? 원전 쪽 다 빠졌잖아요. 그죠? 뭐 제룡전기는 아직 수익 중이고, 어, 오늘 뭐 그래봐야 한 사 퍼센트 눌러줬는데 이건 아직 뭐 유효하니까 잘 들고 가시면 됩니다. 제룡전기는 이런 양봉 하나 더 나올 거예요. 이런 나옵니다. 그럼 여기를 뚫게 돼버리면 난리 납니다. 또, 또 미친듯이 또 쏘아 올릴 가능성이 높아요. 그거 좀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육만 오천이백팔십 원 뚫으면 미친 상승 나온다. 그거 보시면 돼요. 아셨죠? 자, 다음 제룡산업. 제룡산업 마찬가지 지지 그대로 하고 있죠. 그거 보면서 대응을 하시면 됩니다. 칠천칠백 원까지는 무난하게 갈 가능성이 높아요. 아직 뭐 테마 깨진 거 아니니까.
자, 대한전선. 대한전선 마찬가지. 오늘 수익 나왔죠. 그죠? 잘 우상향하고 있고 아직 안 끝났어요. 이제 시작입니다. 이제 시작입니다. 제가 뭐라고 했어요? 어, 제가 내일 무조건 사야 된다. 제가 이날 자리 너무 좋다. 오늘 아침에 사신 분들은 수익이 나왔겠죠. 그죠? 가온전선 어떻게 됐어요? 역시나 십일 퍼센트 급등 나왔죠. 그러니까 이게 알려주는 대로만 하면 돼요. 그죠? 알려주는 대로만. 아주 유효합니다. 자, 세명전기 역시나 올려놨고요. 아직 유효해요. 이제 시작입니다. 지금 원전 쪽, 전력 쪽 아직 이제 시작 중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쫄 필요가 없습니다. 잘 보유하시면 또 좋은 흐름 가져올 수 있으니까 잘 들고 가시길 바랍니다. 자, 산일전기 오늘 눌러줬는데 뭐 나쁘지 않죠. 고점 시그널 조금 나오고는 있지만 사만 사천육백삼십 원 여기가 중요합니다. 여기를 뚫어줘야 돼요. 여기를 뚫어야 어, 갈 수 있다. 아직 어, 유효하죠. 그쵸? 아직 유효합니다. 이제는 조금씩 느끼실 거예요, 여러분들이. 아, 내가 이걸 놓쳤구나. 그쵸? 여기가 변곡점이라고 얘기했고 아직 이 위 라인에 있고 어, 여기를 뚫어주게 되면 이제 어, 바로 쏘아 올릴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더 갈 수도 있, 있습니다. 단 여기 구간 두 개는 꼭 지켜줘야 된다는 거, 그걸 보시면 됩니다. 자, 제일일렉트릭 어떻게 됐어요? 그쵸? 이십일 퍼센트 급등이 나왔습니다. 수익 축하드리고. 자, 알려준 종목들 굉장히 수익 많이 났죠. 두산에너빌리티는 제가 연휴 기간에도 계속 안내를 해드렸고, 어, 들어가셨던 분들은 계속 수익을 보셨을 거예요. 그죠? 제가, 어, 이, 이날부터 사도 된다라고 얘기했고 벌써 몇 프로 수익이 난 겁니까? 그쵸? 벌써 이틀 만에 이십이 퍼센트 수익이 나왔어요. 그죠? 원전주 해봐야 몇 개 찍어주지도 않았고, 보시면, 그죠? 여기 다, 그죠? 다 미리미리 안내를 해드렸던 내용들이에요. 미리 잡을 수 있었고 늦게 보신 분들만 손실이 났겠죠. 그러니까 미리미리 보시라니까. 봐봐요. 그죠? 안타깝습니다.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누르시면 여러분들 돈을 법니다. 돈을 버니까 돈 버시고 돈을 더 깊게 벌고 싶다 그러면 문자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같이 여기서 어, 영상에 올려준 종목들 브리핑 받고 어, 실시간 대응 받으시면서 같이 공부하시는 거예요. 비용이 얼마냐고요? 비용은 없죠. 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이 있으니까 요것만 하셔도 충분합니다. 아셨죠? 근데 정 진짜 타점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제 영상 보시고 요 텔레그램 공부하면서 궁금한 것들을 저한테 문의로 주시면 됩니다. 여기다가 문의 주시면 다 제가 순차적으로 빨리빨리는 안 되지만 답변 다 드리고 있어요. 답변 드리고 있으니까 어, 그대로만 해주시면 됩니다. 아셨죠? 어, 제가 한 가지 또 전달해드릴 내용이 있는데, 이제 뭐냐면, 요, 오늘 제가 여러분들 퇴근 시간에 오늘 다섯 시 오십육 분 느낌이 좀 쎄하다. 그게 뭐냐? 가스주들이 움직인다. 요겁니다. 가스가, 가스가 움직인다. 가스가. 어이, 뭐야. 어, 왜 이래. 어, 죄송합니다. 이 가스가 지금 움직이고 있어요. 가스가. 이게 지금 시간에서 움직였거든요. 자, 이 얘기 뭐냐? 다음 주 시장이 좋지 않다는 증거였어요. 좀 불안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어, 장 중간에 해운주들이 좀 수급이 들어왔었는데, 어, 제가 이거 보고 어, 어, 이거 좀 이상하다 싶어가지고 봤더니 결국엔 또 시간에서 또 움직였고, 그죠? 자, 그래서 걱정을 좀 했는데 전쟁이 시작되었습니다. 결국 또 싸운 거예요. 자, 그럼 우리나라는 어떻게 된다? 다음 주 작살날 가능성이 높다. 그걸 좀 아셔야 된다. 그래서 그거를 좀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제가 어 많이 안내해드렸던 종목들인데 요거예요. 요거. 하락장에서 이건 팔월 십이일에 다시 한번 정리해드린 건데 어, 저희 구독자들은 다 아실 거예요. 요거는 뭐냐면 하락장, 폭락장, 그리고 시장이 너무 안 좋을 때, 지수가 안 좋을 때, 지수가 빠질 때 오르는 종목들입니다. 그래서 일명 해지주죠. 어, 이거는 제가 발굴한 종목입니다, 여러분. 어, 여러분들께 어, 이런 종목들도 있다라는 거를 공유해드리고 싶어서 어, 안내를 해드리는 거고요. 어, 이런 거 하면 너무 좋죠. 그래서 뭐 요 종목 정도, 어, 흥구석유, 한국석유 그렇게 보시면 되고, 요거죠. 입니다. 대성에너지, 흥구석유, 한국석유, 중앙에너비스, 지에스이. 요거 두 개는 품절주라서 어, 급등이 나오고 바로 쭉 빠집니다. 그래서 요건 짧게 드시고, 흥구석유랑 한국석유랑 대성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힘이 좀 센데 다 모르겠다. 요거 두 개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 두 개만, 딱 두 개만 보시면 어, 충분히 어, 수익 보는데 어, 지장 없을 거다. 그래서 그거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분들은 뭐 이제부터 시작이니까 너무 쫄지 마시고, 제가 영상에서도 계속 풀어드리고, 아, 난 좀 실시간 대응이 그래도 좀 필요하다, 뭐 추매 타임도 알고 싶고, 그 추가 매수라든지 뭐 더 담고 싶으신 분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 구간들 같이 잡아드릴 테니까 어, 영상 어, 보시고 나서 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거 캡처, 캡처 딱 해가지고 저한테 보내주시면 이렇게 됩니다. 아셨죠? 저 여러분의 계좌를 어, 계속 늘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이렇게 문자로, 문자로 이렇게 주시면 어, 제가 이분은 캡처해, 캡처해서 보내셨기 때문에 확인하고 바로 여기, 여기로 이렇게 수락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수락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어, 영상 보시고 끝난 후에, 끝난 후에 어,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 어, 들어오셔서 어, 제공 받으시면서 어, 돈 많이 버셨으면 좋겠고요. 어, 제가 알려드린 해치 종목들 어, 챙기시길 바라고, 흥구석유랑 한국석유 요거 라인 하나 보여드리면 요거 요 라인입니다. 요 라인. 오늘 빛의 기둥이 박혔어요. 그러니까 내가 오늘 계속 이상하다고 했거든요. 이때부터. 요새부터 계속 이상하다고 했는데 오늘 빛의 기둥이 박혔거든요. 딱 만 육천사백삼십육 원 제 거에는 이렇게 적혀 있는데 라인을 딱 정확히 지켰다. 그래서 요거 좀 냄새가 좀 이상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바로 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리고 요거 정도 한국석유 같이 움직입니다. 그리고 한일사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사료 쪽 같이 좀 움직이니까 보면서 대응을 하시면서 수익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셨죠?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분들 힘내시고 제가 잘 도와드릴 테니까 하라는 대로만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돈 많이 버실 겁니다. 그래서 요 땡땡땡땡 같이 이거 들어간 후에 요거 다음 종목 제이의 알테오젠 종목이거든요. 알테오젠 어, 이상 수익이 날 만한 종목으로 준비 중에 있고, 어, 내년 상반기 보고 있습니다. 내년 상반기 보고 있고, 어, 지금 거의 어, 역대급으로 지금 수익이 나고 있는 상황인데, 어, 몇 프로 수익이 났냐면 백육십 퍼센트 정도, 백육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어, 완료가 됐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부터 잡은 거기 때문에, 어, 막 오십 퍼센트는, 어, 한 팔십 퍼센트 수익이 났을 거고, 그 다음 오십 퍼센트가 한 백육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셨어요. 어, 그렇게, 어, 잘 따라오시면 돈 많이 버실 수 있으니까 따라오셔서 돈 많이 버시길 바랍니다. 아셨죠? 그럼 주말 잘 보내시고 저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그럼 퇴근할게요. 여러분 잘 자요.